할렐루야. 네, 이 시간은 우리가 가야 하는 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눌 때에 크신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진교교회 부교육자로 있는 동안에 마지막 이제 공예배 설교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목사님 설교하다 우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오늘 좀 울지 않고 좀 담담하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생각하시고 새겨 들으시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죠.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선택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오후 분명히 집에서 편하게 쉬면서 또 누워서 또 우리 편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정들이 추후에 차곡차곡 쌓여서 우리들의 미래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선교사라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많은 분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힘든 길을 선택했습니까? 라고 그런 질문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참 멋졌고 쑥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리 대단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하는 대답은 받은 은혜가 커서 제가 나갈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볼 때 이 선교사의 길은 그리 대단한 길도 아니고 대단한 결정도 아닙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제가 무엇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살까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저는 오히려 목회자 그리고 선교사가 아니면서 치열한 생업 전선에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가시면서 순수하게 신앙을 지켜내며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해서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순종하고 헌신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훨씬 더 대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이 길 말고 이런 길 말고 조금 특별한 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무슬림 선교사의 길보다 더 크고 중요한 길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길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일생일대의 가장 큰 결정, 가장 중요한 결정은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선택의 기로에 지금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선택을 하기 전에 대가를 한번 따져봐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과연 치러야 하는 대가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그 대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치러야 하는 대가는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바로 나의 십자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로 우리를 초청하셨을 때 이 십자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전부 내려놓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완전히 항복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께서는 이 말은 간단하게 줄이면 와서 죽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와서 죽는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전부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신부야, 너의 전부를 나에게 다오. 너의 인생의 모든 주권과 모든 소유권과 모든 결정권, 그 모든 것을 나에게 이양해다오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완벽한 행위, 어떤 우리의 어떤 모습, 도덕적인 모습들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 마음의 중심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다음과 같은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도대체 왜 전부를 요구하실까? 예수님이 왜 나에게 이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려 본다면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아까 불렀던 이 찬양처럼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하시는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요구하실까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은 먼저 죽으라는 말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명령이, 이런 말씀이 좀 너무 가혹하다라고 생각 드시지 않으십니까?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께서 왜 이리도 가혹하디 가혹한 요구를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온전히 죽어야지만 온전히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죽으라고 명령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도 이런 의문이 드시지 않겠습니까? 꼭 죽어야 합니까? 꼭 죽어야 합니까? 그냥 생명을 주시면 안 됩니까? 왜 꼭 십자가에서 죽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올해 2월 달에 터키에서 강도 7.1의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한번 터키 국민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30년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겨우겨우 내 집을 장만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30년 동안 수고했던 그 집이 폭삭 무너져 버렸습니다.
정말로 다리에 힘이 풀리지 않겠습니까? 완전히 폭삭 주저앉은 집들도 있고요. 또 주저앉지 않았다 하더라도 집의 균형이 무너지고 뒤틀려져 버렸습니다. 벽에는 균열이 생기고 온갖 철근이 다 튀어나와 있습니다. 또 수도관이 터져가지고 물에 잠겨 있어서 모든 목재가 다 썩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도대체 어떻게 이 집을 우리가 복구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하면 이 집을 완벽히 복구할 수 있을까요? 그때 마침 우리를 도와줄 사람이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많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 부모님이 이 지진 피해를 입은 집을 바라보면서 가장 먼저 무엇이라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남은 건물을 먼저 몽땅 다 철거해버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집을 고쳐주려고 복구해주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가장 먼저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이 집을 먼저 부셔버리라고, 철거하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집은 도저히 복구될 수 없습니다. 집의 기초가 다 무너졌고 균형이 뒤틀려졌고 모든 나무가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에 이제 이 집은 때려 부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새로운 터에, 깨끗한 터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상태가 여러분들은 어떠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말하기를 인간의 뼛속부터 죄인이며 구제불능이며 조금도 회복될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전적으로 모든 영역에서 타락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조금 더 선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금 손을 고쳐서, 조금 손을 봐서 개조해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인은, 우리 인간들은 먼저 죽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죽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태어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조금 고쳐서 보다 조금 더 나은 존재, 조금 더 선한 존재로 우리를 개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음과 부활의 역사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재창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 구원의 역사를 한마디로 설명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전 것을 고쳐 쓰시지 않습니다. 완전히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건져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전 것은 어떻게 합니까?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통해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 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이 동일한 개념을 예수님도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여러분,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씀합니다. 죄인인 인간에게 그 어떠한 소망도 없기에, 조금도 선한 것이 없고 조금도 개선될 여지가 하나도 없기에 완전히 죽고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새 생명으로 태어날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6장 4절과 5절에서도 이 동일한 개념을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예수님과 함께 장사 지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은 사람만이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누가 과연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자입니까? 거의 죽을 뻔했던 자에게는 이 영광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온전히 죽었다가 온전히 죽은 자여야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 부활의 영광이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예수님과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와서 죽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까? 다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먼저 죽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양옆에 있는 분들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완전히 죽으십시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하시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보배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마가복음 8장에서 두 장만 뒤로 넘어가면은 10장에 보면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이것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씀하죠.
이 청년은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이 율법을 다 지켜내며 완벽에 가까운 삶을 살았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은 기대하기를 예수님이 나를 조금은 칭찬해 주실 거야, 이 마음으로 예수님께 달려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무엇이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마가복음 10장 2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명령이 어떻습니까? 조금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자, 정말로 율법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이 부자 청년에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하나 있으니 너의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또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당황당했을까요? 참 따르기 어렵고 가혹한 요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하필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혹한 명령을 이 부자 청년에게 하고 계신 것일까요? 이런 명령을 내리시는 그 예수님의 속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저는 이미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떵떵거리는 이 부자 청년이 좀 재수없어서, 속된 말로, 아니 말로 좀 얄미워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21절 전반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르셨다라고 말씀합니까? 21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마가복음 8장 21절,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를 너무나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그를 진정한 제자 삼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의도는 무엇입니까? 청년의 눈에는 지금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이 재물들이 너무나 소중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놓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가 집착하고 있는 이 세상의 부귀 영화를 오히려 쓰레기에 불과하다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멋진 영원한 가치, 그것이 하늘나라에 있단다라고 지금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하며 무가치한 것인 것을 깨닫게 하셔서 영원한 가치가 있는, 무한한 가치가 있는 하늘의 보배, 하늘의 보화를 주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에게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조금 내려놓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이 예수님의 명령이 피부에 안 와닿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부자 청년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또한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부귀영화가 너무나 좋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놓치면은 왠지 모든 것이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악착같이 잡고 있는 이것이 나에게 전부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와서 말씀하십니다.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란다. 다 버리고 다 내려놓고 다 포기하고 그리고 이제 너는 왕의 자녀답게 살아가거라 라고 지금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어떻게 이 땅에 그런 쓰레기들을 가지고 만족하겠니? 하늘의 보화를 위해서, 이 땅의 가치가 아니라 하늘의 보화를 위해서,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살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은 너의 전부를 내어드리라고, 너를 그리고 나를 따르라는 이 말씀은 강제적인 명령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을 사랑하는 그 삶을 청산하고 그 땅에서 얻으려고, 이 땅에서 얻으려고 허우적대는 삶을 내려놓고 이제는 하늘 보화를 위해서 살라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애통해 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의 자녀가 헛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의 전부를 내려놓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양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완전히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은 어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이 있죠. 예수님, 구약에 있는 수많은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오늘 계속해서 일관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참 우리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표현은 좀 적당히가 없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 예수님은 항상 좀 극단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냥 좀 가볍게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아보렴, 하나님께 전부를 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해보렴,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부담은 조금 덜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명령은 어떻습니까? 너무 극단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나 가혹하게 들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다른 말로 하면 너의 전부를 내려놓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너무나 부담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부담되는 말씀만 하시는 것입니까? 이 명령이 부담되지 않는 사람은 아마 이 자리에 아무도 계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의 이러한 명령은 우리가 부담을 느껴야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감격스러우면서 감동스러우면서 또 감사가 터져 나와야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과연 이 세상에서 자, 이제부터 당신은 나만 바라보고 당신은 나에게 전부를 주고 또 나만 사랑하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저기 있는 진교맨션 제가 806호 사는데요. 805호에 있는 아줌마한테 가가지고 아줌마 당신은 이제부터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나에게 전부를 주십시오라고 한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네, 미쳤다고 하겠죠. 그리고 경찰에 신고할지도 모릅니다. 이 말은 그 아줌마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럼 제가 교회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윤혜숙 권사님에게, 권사님은 당신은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나에게 전부를 주십시오라고 한다면 권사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시겠죠. 말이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 부모님에게도, 그리고 심지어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온 우주에서 이 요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누구입니까? 그 사람은 바로 제 아내입니다. 아, 놀라셨습니까? 저는 제 아내에게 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보, 당신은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나에게 전부를 주십시오라고 제 아내에게는 제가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신 이 명령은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로 여겨주신 것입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여겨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히 바랄 수도 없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가장 큰 특권이고 가장 큰 은혜이고 가장 큰 축복입니다. 이거보다 더 바랄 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죠. 너희는 전심을 다하여 나만을 사랑하거라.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그만큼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여겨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결혼을 한다는 것은 어떤 관계를 의미합니까? 언약 관계를 예표합니다. 언약을 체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언약을 체결하는 양쪽 다 평생토록 전부를 내어 걸고 서로를 지켜주고 서로를 사랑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은 절대로 깨지지 않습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이 언약 관계라는 것은 전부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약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을 이행하지 않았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고, 우리는 하나님을 배신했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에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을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행하셨습니다. 신실하게 이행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싫다고 떠났지만, 우리는 범죄하고 우리는 우상을 섬겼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처참하게 죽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부를 걸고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 역시도 이제 나만 바라보지 않겠니? 너 역시도 나만 사랑하지 않겠니? 이것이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초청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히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정말로 이것이 말이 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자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십니다. 알파요 오메가이시며 처음과 나중 되시는 분이십니다. 온 역사의 주관자이자 온 역사의 주인공이시며 평강의 왕이십니다. 근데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한 줌의 흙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더럽고 추악한 죄인이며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기어다니는 벌레만도 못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쓸모없는, 쓸데없는 무가치한 그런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선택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의 피를 값으로 내시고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의 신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전부를 걸고 오직 너만을 사랑했듯이 너 역시도 나만을 사랑하지 않겠니? 이 부르심 앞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초청 앞에 어떤 선택을 내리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초청은 그냥 예수님을 지식으로 알고 또 동의하는 것에 그치는 신앙이 아닙니다. 영접기도 한 번으로 끝나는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의 이 고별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 생명의 길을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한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의 삶에 장밋빛이 펼쳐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나를 따르면, 나를 믿으면 나의 제자들은 탄탄대로가 열릴 것이고 만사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신부된 자의 삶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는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눈물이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 길은 너무나 좁고 협착한 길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힘겨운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환난이 함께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그리고 따져보고 철저하게 헤아려서 판단하십시오. 무엇이 정말로 나에게 유익이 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정말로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 그분만을 따라가겠다라고 결단을 내리셨다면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만나는 그 어떤 고난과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고요, 우리가 지쳐있을 때마다 우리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어떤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탱하시며 끝내는 그 최후의 승리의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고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내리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께 저기 저 아프리카 오지에 같이 선교하러 가자라고 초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십자가의 길, 진정한 제자의 길을 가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사실 이 길이 저기 아프리카 저기 오지에 가서 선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험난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누구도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선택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십자가의 길, 이 좁디 좁은 길을 우리 함께 걸어가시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든 진교교회 성도님들께서 내 전부를 내어드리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